이빨 좀 쑤시봐라. 이빨에 고기 끼겠다. 음. 음. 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똥냄새 나노. 아. 규로 변해라. 뿅. 응, 규 왔나? 어, 왔나? 닭이 묵던 거다. 어이구, 이러노, 어이구. 마, 뭐하노? 와, 멍게가네. 괜찮나? 어이구, 이러노, 어이구. 와, 놀래라, 씨. 괜찮다, 괜찮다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에라, 닭대가리로 변해라, 뿅! 됐다, 됐다, 아, 됐다. 대충 하자. 아, 아 되겠나? 됐다. 끄지라. 이 벌일 봐라. 불은 안 켜지노. 불 좀 켜지라. 뿅. 아, 이러면 안 되겠지. 켜달라 해야 되는데. 아, 켜지지. <laughs> 그냥 뭐 말만 하면 다 켜지고 뭐 그 바뀌고 뭐 다 된다 이제는. 예, 이렇습니다. 그래서 굽고. 이거는 와, 이건 너무 뜨거운데. 됐지. 가리비 한 번씩 인터넷 주문해가지고 그 뭐 뭐 돼지고기 이런 거 구워 먹을 때, 어, 요 가리비도 예, 한 번씩 구워 먹어도 괜찮더라고. 그래, 비싸지도 안 하고. 택배비 포함 만 육천 원이면 만 삼천 원? 어, 뭐 별로 안 비싸고 뭐 맛, 맛도 괜찮더라고. 어, 요래 요래. 통영 가리비다. 통영 가리비. 통영 가리비입니다. 요래가 딱꼭 열리겠지. <laughs> 처지기지 뭐 이래 뭐 뭐. 요래가 요래 딱꿍 딱 열린 부분 딱 드러내고 요래 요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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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치즈 뿌려야지 이제. 우리가 으뜨러 으뜨러 씨 으뜨러 씨 으 으뜨러. 아, 화력 너무 세다. 딱 벌어지네. 딱 해가 치즈 싹 뿌리고. 땡초부터 나갈까? 아, 치즈부터 놔야 되나? 땡초부터 놔야 되나? 치즈부터 놔야 되나? 아씨, 헷갈리네. 처지기지 이래 뭐 씨. 오, 맛있겠다 씨. 무슨 맛인지 아는 사람은 땡기지. 당연히 당연히 땡기지, 맞지? 이래 먹어본 사람은. 아, 앉아라 앉아라 앉아라. 두 개씩. 아, 국물 빠지는데. 와, 치즈 바로 녹아보네. 치즈 안 발랐는데 에라이도 좀 줘야 되나? 아, 땡초 안 넣고. 처지기지 뭐 씨. 끝나쁘지 뭐 씨. 이래 뭐 뭐. 땡초 또 매콤하이 치즈 살살 녹아가지고 요래 치즈가 노릇노릇 살짝 익을 때 그때 입에 넣어야지. 뭐 다른 거 양념장 이런 거 망고 필요 없지, 맞지? 초장도 필요 없다. 치즈에 이거 좀 어, 달짝지근한 맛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싱거우면 초장 찍어 먹고. 요건 살짝 탈, 탈 것 같은 거는 요래 싹 식하가 싹 식고. 탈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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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라. 탈 것 같으면 막 어 좁게 디비줘야지. 정신 못 차리네 마 이거. 어? 그래 좀 얻어먹겠나? 에라이 저같이 좀 갖고 와. 저같이 저같이가 없다. 이 저같이 찝으면 되겠다. 손으로 찝으면 뭐 야 마 저같이 가오라니까 파리채를 쳐 들고 파리채 한 대 말래. 저같이 들고 저같이 저같이 들고 와. 좀 이따가 들고 와 임마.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들고 오라고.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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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씨. 하나, 둘, 셋. 그, 이거는 필요 없는데. 아니, 아시지? 아니, 아시지? 안주 잘 돼 있다. 지금 잘 치워가지고 잘 돼 있다. 요거 한번 먹어보자. 와, 와, 간이 딱 맞다. 딱, 딱 맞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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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맵다, 맵다, 맵다. 맵다! 억수로 매운데. 물 먹고 와. 와. 이거, 이거 덜 익었네. 이 바삭, 바삭 익은 거.
맵싹하게 처지기. 와, 달짝지근하게 맵싹하게 처지기네. 진짜 처지기, 처지기, 너다. 아, 처지기 하지 마라. 좁게 먹자. 예, 땡긴다, 막 땡긴다. 아, 요래 치즈가 껍데기에 딱 이래 굳어가 있는데 요거하고 같이 싹 볼가가 깨끗하게 볼가가 어 요래가 말아가 요래 모짜렐라 치즈하고 딱 말아가. 안주 끝판왕 아이가. 안주 끝판왕. 나, 아, 나! 음, 잘 벗겨지네. 나라, 나라, 대가리 나라, 나라, 나라. 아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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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 치즈, 치즈, 치즈 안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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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삭하게 누, 누, 눌러붙어 있는 거 있다, 이가. 요거, 요거, 요거 띠, 띠무면 또 고소하게, 와, 처지기 안 떨어지네. 와, 와, 씨. 싹 끌고가, 싹 끌고가. 너무 눌러붙으면 안 떨어지네. 싹 치즈 말아가, 싹 해가. <laughs> 아, 땡초는 딱 한 가닥만 썰어 넣어야 되겠다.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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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뺏기거든. 요래 뺏기거든. 요래, 깨끗하게. 오, 깨끗하게. 요거는 깨끗하다. 깨끗하게 뺏기다. 아, 이거 덜 익었네. 모래 씹히네. 나라, 나라. 진짜 골치 아프네. 어찌하면 이제 이 각이 나오겠노. 아씨. 유튜브 각 안 나오면 그냥 좀 맛있게 먹는 방. 저 돌대가리들 시청자하고 그 유튜브 각 짤, 잘락하면은 힘들다. 신경 쓰지 마라.
맛은 있네. 와, 맛은 있네. 가리비만 계속 먹으면 딱 치즈 안 바르고 가리비만 먹으면 질, 빨리 질릴 낀데. 와, 석화도 먹고 싶네. 석화. 아, 석화 땡기네. 석화, 와, 가리비보단 또 석화가 더 땡기네. 아씨, 뭔 소리고 했는데 계속 계속 사람 소리가, 이거 사람 지나가는 소리가 궁시렁거리는 소리 뭔 소리지 이랬더만은 규 장고대 소리네. 아, 코, 코 막혔다가 뚫리다가 하는 소리. 바로 벌어지네. 와, 잘 벌어지네. 크, 뜨거라, 씨. 와, 금방 뜨겁네. 와, 이거 뜨겁라, 씨. 와, 이거, 씨. 마요니까, 치즈 마요니까 더 맛있다. 와, 처지기지. 와, 더 처지기네, 진짜로. 와, 훨씬 맛있어 보이네. 와. 뽀글뽀글뽀글뽀글. 맛있는 소리. 고소한 소리. 지글지글지글지글. 일본 그 후쿠시마산 아니다. 방사능산 아니다. 이거 통영산이야, 통영산. 살짝 보글보글 익으면서 굳었을 때가 제일 맛있더라고. 아, 더 노릇노릇 구워야 되나? 지글지글. 이, 이, 이 가짜갑다, 이거. 없는 갑다, 이거. 썩은 갑다. 살짝 굳었나? 아, 이거 굳은 거는 있네. 나라, 나라! 야, 도란다. 이거 가다란 거, 어디, 이거 어디서 빼본다, 임마! 언제, 언제 찾았노? 와, 나, 나! 나, 그래, 나, 일어나, 이리 안 돼, 안 돼, 뭐, 안 갖고 오면 안 돼. 나. 뭐, 갖고 와야지, 씨, 주지. 당연하지. 와, 와, 꽃이다. 와, 꽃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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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꽃이다. 와. 어, 진짜 꽃이다. 와.
누른기 맛있다. 누른기. 누른 것도 같이 먹으면 맛있다. 와, 깨끗하게 일나네. 아, 끓으면 되네. 호, 씨. 와, 인자 더 맛나네. 인자, 인자 더 맛이 더 나네. 와, 맛이 더 나네. 이래 다 끓여야 돼. 끓여야 돼. 쉬어지긴다니까, 진짜. 이게 좀 탔네. 이건 타서 좀 일 날란가 모르겠네. 아, 이 굳어붙다. 아, 씨, 안 되겠다. 탄 게 아니고 눌러붙었다. 이것도 이런 것도 맛있다. 아, 요런 거는 내 입에 넣고, 잘 익은 거는 여자친구 입에 넣어주고 그래야지. 아, 와, 와, 씨. 요래, 요래. 요 치즈 이 고소한, 노릇, 노릇노릇한 고소한 거. 아, 규, 규. 규가 없길래 어디 갔지? 분명히 여기 있을 낀데. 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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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좋은 데 찾았거든. 규, 규, 규 있네. 내 발 밑에 있다, 발. 규, 니 올라온나? 올라온나? 니가, 니가 올라와야 되겠다. 되겠다. 에라, 이제 방송감 영 너무 많이 떨어졌다. 니 올라온나? 규 어르신 올라오십시오. 규 어르신 소세지 좀 드릴게요. 소세지 좋아하십니까? 규 어르신, 안녕하십시오. 예, 안녕하십시오. 두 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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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갖다 드릴게, 예, 갖다 드릴게. 괜찮습니다, 괜찮습니다. 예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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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빨이 없어가지고. 아이고, 아이고. 예. 에라, 니 집에 가라. 니 방송각 떨어졌다. 어, 이제 니는 이제 게스트 필요 없다. 규만 있으면 된다, 이제. 에라, 집에 가, 니 집에 가. 말도 안 듣고. 아니야지. 이리 와, 이라. 나! 나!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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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나, 나, 나! 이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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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이리 오라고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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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, 이리 오면 되잖아, 임마. 아, 나봐, 원위치. 어어어어, 물린다, 임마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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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예, 우여등간에 요 또 가리비 Mukbang 또 맛있게 잘 했습니다. 아이고, 모르겠다. 뭐 유튜브 각도 조금 애매한 것 같고, 아이고, 저도 재미없으면 구독 취소해 주십시오. 죄송합니다. 예. 들, 들어가, 들어가죠. 에라이, 자러 들어가자. 가라, 규, 가라. 에라이, 경계하네. 저 집이가? 야, 마, 뭐하노? 내, 니 주인, 니, 니 주인 아니다. 누구 집에 가라, 임마. 와. 에라이는 우리 집에 있어. 니는 있어도 돼. 니는 내 찐팬이니까 있어도 돼. 예, 안녕히 주무십시오. 네, 씻고 잘게다. 네, 씻고 다시 또 자든, 나, 와 그러노? 씻, 씻고 잡니다. 들어가십시오. 안녕히 주십시오. 들어가십시오. 음.